지금 미리 뺐지?
아, 네.
네, 다시.
아, 이해했어요.
그렇지, 그치. 어때?
그냥도 가요.
잘했어. 그 느낌이야. 다시. 그치, 그치. 잘했어, 잘했어.
손목쓰기 프로젝트 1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다들 박수치는 요령에 대해서 잘 아셨죠? 마치 손목으로 임팩트하는 느낌이랑 비슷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배운 박수치는 느낌을 절대 잊지 말고 임팩트 할 때 박수치는 느낌으로 공을 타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것은 손목에 대한 움직임인데요. 손목의 움직임에 대해서 알아보면 손목을 뒤로 뺐다가 나가는 두 동작이라고 생각을 할 텐데요. 손목을 뒤로 빼면서 바로 나가는 한 동작으로 만들었을 때 반동의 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일차의 빌리가 얼마나 향상이 됐는지 영상을 통해 알아보시죠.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작은 거부터 크게 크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느낌을 가장 잘 알아야 되잖아. 그럼 세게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럼 지금 봤을 때 이 손목이 많이 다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너무 손목으로만 치지 말고 봐봐요. 느낌이. 힘 빼고 이런 소리 나게끔 끊어봐. 집중을 진짜 많이 해야 돼. 팔 들어주고, 들어주고. 그리고 보면은 손목을 미리 빼잖아요. 그럼 무조건 이거 밀려. 그러니까 박수가 안 나는 거야. 골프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 있어요? 없죠. 뭐 하고 있어? 대놓고 있어. 왜냐면 댔다가 테이크 백 이거 반동을 받으면서 나가는 그 힘을 이용하는 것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똑같아. 얘를 미리 절대 빼면 안 돼. 그러니까
그럼 넘어갔다 오는 힘을 이용을 못 하는구나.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이거를 생각하면 되냐면 앞에 있는 상태에서 빼면서 치는 게 한 세트예요.
네.
그렇게 생각해야 돼. 한 동작인데 그거를 세게 하지 말고 멈췄다 봐봐요. 그치? 이 정도만, 지금도 힘 줬잖아. 힘으로 말고. 들어봐. 힘 빼봐요. 봐봐. 진짜 여기서 이런 느낌만 나오면 돼.
그냥 툭
그러니까 지금 포인트가 뭐냐면 최대한 기다려. 기다렸다 그 박수 있죠? 박수로 하는, 박수 생각하고, 그리고 한 가지는 멈췄다가 끊어주는 거. 그럼 기다려봐요. 이거 밀렸어. 그치? 밀리지 않게 봐봐. 이 정도. 이 정도의 느낌만 알면 돼. 그럼 나중에 이거를 동작해서 얘를 마지막에 임팩트 할 때 탁 쳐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치는 거죠.
그냥 여기서부터 풀스윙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럼 밀려. 좋은 공 같은 경우는 칠 수 있는데 우리는 어느 정도 구력이 어떻게 됐죠?
2년 반?
2년 반, 3년 정도 됐는데 솔직히 말해서 좋은 공은 잘 쳐. 근데 넘어가는 공 아까 봤죠? 반도 안 날라가. 그러면 게임을 못 하거든요. 뭐 그럴 때 물론 드롭이라든지 다른 기술로 해서 살 수 있는 방법은 있지만 반쪽짜리밖에 안 돼. 그러면 쟤 밀렸다? 그럼 뭐예요? 상대방 인식이?
나
들어오겠지. 네. 근데 거기서도 뭐 할 수 있어야 돼? 밀려도 드롭도 하고, 그치, 클리어도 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그거를 느낌을 아는 훈련이에요. 그러면 여기 가만히 딱 들고 있다가, 여기 들고 있다가 제가 딱 던져주면은 반동 받아서 세게 말고, 지금 또 힘이잖아. 다시 가볍게, 그치, 그 정도만. 자, 해볼게요.
이거 안 구부리죠?
더 뒤로 가. 팔꿈치 구부리면 안 되지, 당연히. 더 뒤로 가, 더. 그래서 거기서 지금 미리 뺐지?
아, 네.
네, 다시.
아, 이해했어요.
팔 펴고 딱 힘 주고 있어. 내가 오면은, 그치. 그것도 힘이야. 제가 아까 어떻게 쳐줬어요? 그치? 오케이. 힘 빼고 해요. 그치? 라켓 짧게 잡아, 조금 더. 너무 짧게 말고. 오케이. 다 펴서. 딱 손목 더 꺾고 있어요. 그치? 오면은, 그치. 그걸 잘 맞춰야 돼. 아유, 미리 빼면 안 돼. 그렇게. 다시. 예, 기다렸다가. 딱, 그치. 힘으로 말고. 그냥 힘 빼봐. 진짜로. 그치. 이거 타이밍 잘 맞춰야 돼. 그래서. 다시. 빨라, 빨라. 그치. 미리 움직였어. 다시. 다시. 멈췄다가. 딱, 그치. 한 번만, 한 번만. 다시. 근데 거기서 범위를 많이 써야 돼. 가볍게. 응. 다시. 가볍게. 자. 다시. 그러니까 빨라서 그래. 조금 더 천천히. 그렇지. 팔 세잖아. 그 치면서 팔이 내려간다는 건 타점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떨어지고. 이거 위에서 그냥 그대로 가야지. 그러고 나서 나중에 떨어지는 거야. 지금 힘들 거야. 왜냐면 팔 안 쓰고 몸만 쓰니까. 손목만 쓰니까. 힘들 거야. 근데 그거를 지금 팔 나중에 다 같이 쓸 거예요. 근데 지금 구분 동작이. 셔틀 앞으로 던져놓고. 다시 여기서 기다려. 늦는 게 나아, 차라리. 그렇지. 그리고 팔 봐봐. 치면서 봐봐. 이거 하지 말고 딱 잡았으면 뭐 해야 돼? 툭. 잡아줘요, 자세를. 그렇지. 일자로, 일자로. 앞에 딱 보고. 왔으면 하나, 둘, 그냥 툭 잡아줘. 그렇지. 요 정도 내려가는 건 괜찮아. 그렇지. 미리 내지 말고. 그리고 나누면 안 돼요. 멈췄다가 아니야, 그거 아니야. 다시. 아니야, 아니야. 다시. 멈춰 있어. 봐봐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치. 반동이 하나야. 그치. 이런 느낌 나와야 돼. 무조건. 백핸드도 마찬가지예요. 뺐다 치면 이거 절대 우리 저기까지 못 보내. 그거 이론을 지금 이해하기 어려울 거야. 근데 그거를 딱 한순간 캐치하는 순간 끝인 거야. 다시 멈춰 있어요. 그치. 그런 느낌이야. 그거 잘 맞춰봐. 그렇지, 그치. 어때?
그냥 가요.
잘했어. 그 느낌이야. 다시. 그치, 그치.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뭔가 꿀, 그치, 반동, 반동. 지금은 이런 느낌이지. 나중에 그걸 뭐 할 수 있어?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 저 손목 봐봐요. 자기가 빠르죠? 제가 탁 튕기잖아요. 이게 내 힘, 내가 힘이 아니야. 얘를 딱 순간 나중에 빠르게 할 수도 있고, 지금은 천천히 할 수도 있고. 그치? 그 차이야, 그 차이. 자, 여기서 지금은 힘이야. 이건 안 돼. 뭐, 영상으로 보이려나? 이 차이야. 팔꿈치 좀 펴고, 그치? 그래서 어깨로 빼는 게 좋아. 그렇지. 어깨로. 으쓱. 그치? 잘했어. 그 동작 똑같아. 비슷해. 근데 미리 빼면 안 돼. 미리 빼면 안 돼. 예. 어깨로 으쓱. 그렇지. 그치. 뭔가 뺐다 치면 절대 안 돼. 예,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느낌 왔어. 그거를 이제 어깨 풀어. 그걸 이제 계속 할 거야. 여기서 이 정도인 거야. 왜냐면 손목을 집중하기 위해서. 그 손목 느낌이 되잖아요. 그럼 팔은 좀 크게 크게 써주는 거야. 여기서도 이제 똑같아, 동작은. 근데 그거를 오늘 천천히 할 거야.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치고 나서 멈춰봐요. 스톱 했을 때 봐봐요. 그러니까 딱 힘이 들어가야 돼. 딱 이렇게 어깨가 딱 걸쳐야 돼. 이런 느낌으로. 여기가. 근데 치면서 뭔가 힘이 빠져있는 느낌 되면 안 돼. 봐봐요. 쳤을 때 봐봐요. 힘이 더 들어가야 돼. 어깨가. 손목이랑 같이 이렇게. 근데 라켓 좋다.
그죠? <laughs> 잘, 퉁 잘 나가요.
자, 그치. 그치. 딱 힘 줘봐. 그러면 살짝 어깨 빼, 위로. 그치. 이런 느낌으로.
잘 뽑았는데
그치. 뽑아 느낌으로. 예, 다시 잘했어요. 한 번 더. 치면서. 그치. 그 힘 빼고 있어도 돼, 지금은. 힘 빼고 있다가 치면서. 그치. 힘이 또 힘 들어간다. 힘 주면 안 돼요. 힘 주면 안 돼. 지금 힘 주잖아, 또.
너무 빨리 펴서
다시, 다시. 그치. 다시 힘 빼고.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또 힘 줬다, 지금. 잘했어. 그리고 그 지금 각도가 아마 영상에서 보면은 딱 곳곳이 서 있을 거예요. 그 각도를 좀 뭐 해야 돼? 넘겨. 더 넘겨. 넘겨. 이 넘긴 상태에서, 그치. 넘긴 상태에서도 봐봐요. 이거 보낼 수 있어야 돼. 그러려면 코어도 줘야 되고, 이 손목도 좋아야 돼. 그러니까 결국엔 이게 돼야 되는 거야. 공을 물론 우리가 앞에다 두고 이렇게 잘 쳐야 되지만, 아까 공 같은 건 공이 다 어때?
뒤로 넘어가.
넘어가잖아. 그러면 이것도 칠 수 있어야 돼. 여기 뒤에서 결국에 이게 손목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박수 쳐야 되는데, 여기서 박수 쳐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 칠 줄 몰라. 다 어디서 쳐? 앞에서 치니까 다 밀리는 거야. 그게 원리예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거기까지 생각하고서 할 건데 그런 생각도 같이 해주고. 그치? 그러면 좀 그치 편안하고 내가 이 거리를 두고서 너무 그런 느낌으로 계속.
훨씬 낫지. 지금 손목으로만 쳐도 어디까지 가? 끝까지 가지. 고프로 이 영상 내가 3개 편집할 수 있을까? 그것도 좀 잘 생각해 봐야 돼, 진짜로. 그러니까. 그렇지. 오케이. 아니, 첫날에 벌써 이렇게 바뀌면 어떡해?
이해를 하게 쉽게
팔 펴서. 그렇지.
한 동작.
또 힘들어간다. 다시 라켓이니까 너무 뒤에 잡으면 안 돼. 손목이 어때? 버겁죠? 조금만 더 무거운 거 이거 써봐 한번. 그러면 이게 체감이 확 올 거예요. 해봐요. 들어서. 네, 자. 무리가? 어때? 똑같은 거 같아?
잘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치. 이거 쓰고 이제.
아, 네, 근데 아, 딱딱해.
딱딱하고 무겁고, 그치. 다 들어서. 자. 그치.
오,
그치. 그치. 딱 보면 뺄 때 얘를 손목부터 빼면 약해. 근데 얘를 어깨로 빼잖아. 그럼 세. 그치. 손목을 그냥 놔두는 거야. 손목을 얘는 쓰지 마. 그리고 내가 칠 때쯤에 자기가 뭐해? 자기가 뺐다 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손목을 뺀다 이런 생각을 절대 하면 안 돼. 아, 물론 이론적으로는 빼야 되는 게 맞지. 근데 뺀다 생각하면은 이게 동호인분들 다 뭐해? 미리? 빼버려. 그치. 그럼 벌써 약해진 거야.
반동을 이용 못하는
그치. 그러니까 어깨를 쓰고 손목은 안 쓰, 또 이게 쟤 뭐라고 하는 거야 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왜 왔다 갔다 해? 근데 지금 요 정도의 훈련이 됐으면은 손목 안 쓴다 생각해도 돼. 그러니까 어깨만 으쓱 해봐. 어깨만 빼봐. 뺐다가 그래. 그리고 느낌 말해줘봐. 어때? 다시 어깨로만. 그 반동이 어때? 그래, 그거야.
손이 안 움직이던데?
그래. 그래, 그거야. 그렇게 치는 거야. 나이스. 자, 보면은 그렇지. 손목 놔야지. 왜 잡아? 또 봐봐. 미리 빼면 이렇게 돼.
밀리고
아, 완벽한 차이. 오케이. 그거 봐봐. 손목 빼면 안 된댔잖아. 그렇지. 나이스. 이거 먼저 밀린 거지. 그치. 박수 잘, 소리. 그치. 손목 빼면 안 돼. 어깨 빼야 돼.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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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만. 그치. 근데 손목 놔야지. 그치. 또 잡아. 계속 이거 잡잖아. 놔야지 나가지, 손목이. 그치. 손목 빼지 마. 잡아, 계속. 또 손목 뺀다. 어깨 빼, 어깨, 어깨, 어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봐봐. 여기서 이런 느낌 말고 더 이런 느낌. 더, 그치. 끝까지 잡아줘야지. 그럼 손목이 더 어떻게 움직여? 빨리 움직이게 돼 있어. 미리 빼면은. 손목이 천천히 왔다 갔다 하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치?
그치, 그런 느낌 잘했어. 그다음에 손목 박수 어디서 맞춰야 돼? 그치. 힘 빼고 힘으로 절대 힘으로 접근하면 안 돼. 또 이거 이렇게 봐봐. 힘으로 접근하면 안 돼. 왜냐면 우리가 빠른 공은 봐봐요. 빨리 넘어가잖아. 그러면 얘를 봐봐. 뺐다가 이게 타이밍이야. 근데 얘를 자꾸 힘으로 접근하면 무조건 밀려요. 예, 그래서 빠른 공은 빨라져야 돼. 딱 타이밍 잘 맞춰야 돼. 그냥 이것만 하면 끝까지 나가. 그냥 이렇게만 하면 끝까지 나간다면 봐봐. 딱 바꿔 이렇게. 이거 높은 공이 아니잖아. 이게 낮잖아. 이거 밀리잖아요. 그치? 그럼 오면 그냥 하나, 둘 요것만 해주면 돼. 힘이 하나도 필요 없어. 힘을 주면은 점점 제가 레슨하는 데 있어서 마이너스밖에 안 돼. 다시. 응. 자, 가볍게. 그치? 더 빼, 힘 빼서 나 떨어뜨려. 요거를 나중에 빨리 할 거야. 이런 식으로. 힘으로 주면 안 되고. 그치? 그럼 힘을 만약에 주더라도 0.1초 들어가야 돼. 그 이상 들어가면 뭐야? 안 좋은 힘이야. 그건 빼버려야 돼. 다시. 우리 막 수영할 때도 막 이렇게 이렇게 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처럼 예. 툭, 툭, 툭 이런 느낌으로. 자, 또 지금 미리 뺐어. 그렇지? 위에서. 그리고 항상 이 떨어뜨려서 치면 안 되고 여기에서 손목이 자꾸 나가야 돼. 위에서. 네. 그렇지. 힘 아니야 그거? 반동, 반동. 반동으로. 반동으로. 그렇지. 반동으로. 오케이, 다시. 반동으로. 또 그거 안 돼. 밀린다. 뭘 못 빼야 돼? 그렇지, 됐어. 풀어.
어,
어때?
네, 어려워요.
어렵죠?
네, 근데 알겠어요. 왜 안 됐는지. 제가 다른 것들도 다 안 되는 이유가.